힘찬 기합소리와 함께 상대방을 공격하는 외국인 선수들. 몸은 조금 불편하지만 화려한 발기술과 투지 체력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. 태권도 종주국 대한민국을 찾아 유럽과 아시아 등지에서 날아온 만큼 메달에 대한 선수들의 의지도 그 의미도 남다릅니다.
The plan is to be the Paralympic champion, but uh, my goal is to work hard and keep training and just enjoy what I do.
올해 열두 번째 맞이하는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에는 육십여 개 나라에서 이천오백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했습니다. 장애인 겨루기를 시작으로 일반인들도 겨루기와 품새 부분에서 기량을 겨루고 십 일 폐막합니다. 특히 구 일과 십 일 경기는 입상자에게 국제대회 랭킹 포인트가 부여되는 만큼 세계적인 수준의 국내외 선수들이 화려한 기량을 선보이게 됩니다.
Kind uh, uh, competition, organization, and everything uh, it's uh, uh, okay.
구 일까지 매일 한 차례 춘천시청과 경기장에서 태권 공연과 문화행사를 열어 축제가 있는 대회, 시민과 함께하는 축제로 변화도 모색합니다. 이천 년 첫 대회와 비교해 참가자 수가 천여 명 늘어났고 절반 이상이 외국인일 정도로 대회 위상도 높아졌습니다.
이 년마다 하는 대회를 매년 개최하는 그런 계획, 경기장을 확충하는 그런 계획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.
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태권도 종주도시를 선언한 대회조직위원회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.